안녕하세요. 명지국제신도시 다봄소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명지국제신도시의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 사십 평형 B타입 물건입니다. 어, 아파트 내부를 보시면은요, 이 삼정 아파트는 판상형 구조이면서 팬트리 공간도 넓고, 어, 무엇보다 이 B타입은 드레스룸이 파격적으로 큰 것이 장점입니다. 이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 입주가 오늘 칠월 삼십일일부터 시작했고요. 어, 입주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어, 더블 역세권이 기대돼서 도시철도가 들어서면 프리미엄도 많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아파트랍니다. 오늘 시세로 가장 좋은 가격의 물건입니다. 매매, 전세, 월세입니다. 명지국제신도시 다봄부동산에 연락주시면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